범어사 위치 부산광역시 금정구 범어사로 이백오십 금정산 중턱. 창건 신라 문무왕 십팔 년 육백칠십팔 년. 창건자 의상대사. 소속 종단 대한불교조계종 제십사 교구 본사. 말사 이백여 개 사찰을 거느린 대규모 사찰. 유래와 이름의 의미. 범어사라는 이름은 하늘에서 내려온 신령한 물고기가 노니는 절이라는 뜻이에요. 전설에 따르면 금정산의 금샘에서 하늘에 신령한 금빛 물고기가 살고 있었다고 해요. 이 신성한 금샘과 물고기를 기리며 절 이름을 범어사라 지었습니다. 역사적 배경. 신라시대 칠 세기 의상대사가 화엄종의 도량으로 창건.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 사찰이 거의 전소됨. 조선 후기 십칠 세기 인조 때 다시 중창되어 현재의 모습을 갖춤. 근현대 한국 전쟁 중 피해를 입었으나 꾸준히 복원되어 오늘의 이름. 주요 건축물. 대웅전, 부처님을 모신 중심 법당, 보물 제사백삼십사 호 조선 후기 건축양식. 일주문, 절의 첫 관문, 범어사 현판이 걸린 장대한 목조문. 천왕문, 사천왕상 봉안 악귀를 막는 수호신 네 분. 범종각, 불교 사물 중 하나인 종이 있는 곳, 저녁 예불 때 울리는 소리로 유명. 금샘, 금정산 중턱의 신성한 샘, 절 이름의 유래가 된 곳. 극락전, 아미타불을 모신 전각, 아름다운 단청과 균형미로 유명. 자연과 조화된 절. 범어사는 금정산 팔백일 미터 중턱에 자리 잡고 있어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합니다. 봄에는 진달래와 벚꽃이 화려하고 가을에는 단풍이 절경을 이루어 영남 제일의 가을 사찰로 불리기도 합니다. 문화재 현황. 보물 제사백삼십사 호 범어사 대웅전. 보물 제구백삼십오 호 범어사 삼 층 석탑.
부산시 유형문화재 범어사 석등, 사천왕상, 금강계단 등 다수. 문화재자료 범어사 비로전 불상 및 탱화. 현재 범어사. 대한불교조계종 제십사 교구 본사로 경남, 부산 일대 사찰의 중심 역할. 불교 문화체험 템플스테이, 명상, 수행 프로그램 운영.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인기 높은 명소. 방문 정보. 입장료 없음. 개방시간 연중 무휴 일출에서 일몰. 교통, 부산 도시철도 일 호선 범어사역 오 번 출구, 마을버스 또는 도보 약 이십 분. 추천 방문 시기, 봄, 벚꽃철, 가을, 단풍철. 특징 요약. 한국 삼 대 산문 사찰 중 하나, 금정산의 문. 천년 고찰이면서도 활발한 현대 불교 중심지. 자연, 전설, 불교 문화가 조화를 이룬 사찰. 부산광역시 금정구 청룡동 금정산 중턱에 위치한 사찰이며 대한불교조계종 제십사 교구 본사이다. 부산을 대표하는 고찰이자 부산에서 가장 큰 사찰이다. 해인사, 통도사와 함께 영남 삼 대 사찰이기도 하다. 부산 도시철도 일 호선 범어사역의 역명이 여기서 유래했다. 창건에 대하여는 두 가지 설이 있으나 그중 삼국유사의 육백칠십팔 년 신라 문무왕 십팔 년 의상이 창건하였다는 설이 유력하다. 신증동 국여 지승람에 의하면 금빛이 나는 물고기가 하늘에서 내려와 우물에서 놀았다고 하여 금정산으로 이름 짓고 그곳에 사찰을 지어 범어사를 건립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다. 참고로 범어라고도 알려져 있지만 창건 설화에서 물고기가 등장하는 만큼 물고기 어자를 쓴가 올바른 표기이다. 건물들은 임진왜란 때 모두 불타버려 십여 년을 폐허로 있다가 천육백이 년 조선 선조 삼십오 년 중건하였다.
그러나 또다시 화재를 당하였고 천육백십삼 년 조선 광해군 오 년 여러 고승들의 협력으로 중창하여 법당, 요사첸, 불상, 시왕상, 필요한 모든 집기를 갖추었다. 신라시대 창건 당시의 흔적은 삼 층 석탑과 당간지주, 각 건물의 기단 등 석조 부분에 남아있다. 범어사는 역사적으로 많은 고승 대덕을 길러내고 선승을 배출한 수행사찰로 오랜 전통과 많은 문화재가 있는 곳이다. 의상대사를 비롯하여 원효, 표훈대덕, 낭백선사, 명학과 그대의 경허선사, 용성선사, 성월선사, 한용운, 동산선사 등 한국 역사 속의 고승들이 수행 정진하여 한국의 명찰로서 그 역사적 의미를 지닌다. 육이오 전쟁 당시에는 전사한 국군 장병 유고를 안치하는 안치소가 되기도 하였고 천구백오십 년대 동산 스님이 불교 정화운동을 주도하였고 이후 한국 근대불교를 이끌었으며 이천십이 년 십일월 선찰 대본산 금정총림으로 지정되었다. 현재 보물 제사백삼십사 호로 지정된 대웅전을 비롯하여 삼 층 석탑, 보물 이백오십 호, 당간지주, 일주문, 석등, 동, 서 삼 층 석탑 등의 지방문화재가 있다. 이 밖에 많은 전각, 요사, 암자, 누, 문이 있다. 양이 큰 스님이 선무도의 원형인 금강영관을 창시한 사찰이기도 하다. 이천십 년 십이월 십오일 범어사 입구에 위치한 천왕문에 누군가가 방화를 저질러 전소되었다. 숭례문 방화 사건 때처럼 불이 기와 밑으로 붙어 들어가 버려서 진화가 어려웠다고 한다. 기와는 비에 목재가 훼손되지 않도록 방수 효과가 있는데 기와 아래만 불이 붙어 있으니 소방차가 물을 쏘아도 잘 듣지 않았던 것. 당시 기사를 보면 사천 왕상을 성보박물관에 보관하여 무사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성보박물관에 보관했던 것은 사천 왕상 탱화로 화재 시 사천 왕상도 모두 소실되었다. 이전부터 있어왔던 단군 동상 목 자르기 테러처럼 개신교 광신도가 저지른 짓이 아니냐는 말이 나왔으나 정작 이틀 뒤 잡힌 용의자는 범어사 인근에 사는 자칭 불교도로 밝혀졌다.
자신이 뜻하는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 방화를 저질렀다고 한다. 방화 사건 자체는 꽤 크게 보도가 되었고 심지어 불교계 내부에서도 기복신앙화된 불교계에 대해 자성의 시간을 가졌다. 불교는 자신을 수양하는 종교인데 왜 기복신앙으로 되었냐며 한국 불교계 내부를 비판하면서 한국 불교계의 현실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다. 그러나 정작 이에 대한 보도는 잘 되지 않아 아직도 개신교인이 방화를 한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 많다. 소실된 천왕문은 현재 복원된 상태다. 이천십 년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일제강점기의 잔재라는 지적을 받아온 보제루를 해체하고 이천십일 년 삼월부터 구월까지 새로운 보제루를 지었다. 이천십 년 일제강점기에 범어사 삼 층 석탑, 보물 제이백오십 호를 수리하며 추가한 기단과 울타리를 제거했다. 이때 탑의 사리공에서 사리장엄구가 발견될 것을 기대하였으나 사리장엄구 대신 일본 신문지에 쌓인 유리함이 발견되었으며 유리함 안에 있던 무언가를 기록한 종이는 모두 삭아 있었다. 다른 고찰들의 사례들처럼 일제강점기에 외인들이 수리를 핑계로 탑을 뜯어 사리장엄구를 훔쳐가고 그 자리에 넣어놓은 것으로 추정된다. 일주문이 보이기 시작할 때 길 왼쪽을 보면 등나무 군락지로 가는 길이 있다. 숲이 상당히 험하지만 느낌도 좋으니 한번 가보는 것도 추천한다. 한 바퀴 돌고 나오는 데 걸리는 시간은 삼십 분. 최근 국토부와 부산광역시의 합작으로 증축 가능 면적이 대폭 늘어났다. 이에 범어사는 그동안 다른 절들에 비해 영 작았던 성보박물관을 새로 크게 세우는 것을 시작으로 여기저기에 새로 건물을 세우겠다는 계획을 내놨다. 새로 지어 이천이십이 년에 개관한 성보박물관은 절에서 오백 미터 정도 내리막길을 걸어야 하는 위치로 옮겨졌다. 위치상 범어사에 들린 뒤 내려갈 때 들리는 게 적당하고 대중교통 부산 버스 구십 도 시가지로 내려갈 때 성보박물관을 지나가게 되어 있다. 교통.
위에 서술한 대로 부산 도시철도 일 호선 범어사역이 있긴 하지만 엄청나게 먼 데다 산 중턱까지 올라가야 하므로 여기서 내려서 걸어갈 생각은 포기하는 게 좋다. 범어사역에서 내린 다음에 버스로 환승해야 한다. 참고로 범어사까지 걸어 올라가는 길은 산복도로가 아닌 도보용 산길이 따로 있는데 지역 주민들은 범어사 걸어가는 산길을 운동 삼아 애용하고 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범어사역 오 번과 칠 번 출구 사이에 있는 골목길로 쭉 들어가다 보면 나오는 범어사 입구 정류장에서 구십 번을 타는 것. 백사십팔 번, 이십구 번, 오십일 번, 백삼십일 번, 팔십 번, 사십구 번, 삼백 번, 삼백일 번도 범어사 입구에 도달하므로 이 버스들을 이용하여 구십 번으로 환승할 수도 있고 노포역까지 올라가 광역환승센터에서 구십 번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다. 물론 부처님 오신 날이나 수능 시즌은 방문객들로 범어사 입구에서부터 만차이므로 주의할 것. 범어사로를 따라 차를 끌고 가거나 택시를 타고 간다면 상행길과 하행길이 구분되는 일방통행로이니 주의하자. 이천십팔 년 십이월 칠일부터 하행길은 양방통행으로 변경되었다. 금정산성 황령산과 함께 부산 어필의 메카 중 하나이다. 다만 접근성 문제로 인해 원도심 지역을 베이스로 한 자전거 라이더를 제외한 거의 모든 라이더들이 찾는다. 이천십칠 년 구월 현재 범어사 주차 공간 옆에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이 생겼고 다운힐 구간 아스팔트가 새로 깔렸다. 참고로 범어사로는 굉장히 특이한데 어느 정도 번화한 구 삼신교통 본사 일대를 벗어나고 나면 상행길은 그야말로 사방이 나무밖에 안 보이는 산지이지만 하행길은 상대적으로 탁 트여 있고 행락객 대상 카페나 음식점 등이 많은 것이 특징이다. 자가로 범어사로 갈 때 주차료 삼천 원을 지불하여 주차할 수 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등지에서 유행하는 범어사의 포토 포인트가 주차장 인근에 있다. 단풍이 들었을 때 촬영하면 좋은 작품을 남길 수 있으며 실제로 이 시기에 많은 사진가들과 사람들이 이 포인트에서 촬영을 많이 한다.
여담. 소설가 김정한의 사하촌에 나오는 절의 모델이 범어사가 아니냐는 얘기가 있다. 소설 속에 나오는 절은 농민들 위에 군림하면서 농민들을 착취하는 악랄한 곳으로 묘사되는데, 김정한 선생이 이 소설을 발표했을 당시 범어사의 승려들이 항의했다고 한다. 김정한이 태어나고 자랐던 생가는 범어사 산 밑에 위치하고 있으며, 범어사에서 차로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옆 동네 양산시의 한 고등학교에는 김정한의 조카가 국어교사로 근무하고 있다. 범어사역 바로 옆에 있는 금정중학교는 범어사에서 천구백육 년에 세운 명정학교가 모태이다. 대구의 능인중학교처럼 교과목에 불교가 있으며 안쪽들의 불상도 모셔져 있다. 당연히 서클 활동으로 불교반이 있다. 같은 이유로 부산 지역 연등회에 금정중학교 학생들이 참여하는 경우가 많다. 김정한 본인도 이 명정학교와 관련이 크다. 명정학교의 설립에는 김정한의 아버지인 김기수가 큰 역할을 하였고, 김정한 역시 이 명정학교에서 공부하였다. 근처에 계명암이라는 작은 암자가 있는데 거기서 사십 분 정도 산을 타면 절의 전경을 담을 수 있는 봉우리가 나온다. 다만 경사가 꽤나 급하니 주의할 것. 계명암의 경우 범어사 템플스테이에 참여하면 반드시 들린다. 홍콩 영화 사망탑에서 작중의 배경으로 나온다. 주인공 김태정의 형 이소룡의 사망을 추적하다 이곳에서 자기 형을 죽인 진범 황정리를 상대하게 된다. 이는 홍콩 땅이 워낙 좁다 보니 영화를 촬영할 배경도 한정적이었기 때문에 해외 로케를 해야 했기 때문이다. 중국이 개방되기 전에는 그나마 비슷한 문화권인 한국의 범어사나 불국사 같은 전통 건축에서 홍콩 영화를 많이 촬영했다. 불교 언론에서 구족계 수계 살림을 취재할 때는 대부분 범어사를 배경으로 한다. 찬란한 여명 이십오 회에서 범어사 조계문이 등장한다. 외국인 관광객들이나 타지인들은 부산 방문 시 해동용 궁사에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실제 부산 사람들은 범어사를 부산의 대표 사찰로 여긴다.